차라리 가슴을 공개할게요. 저는 올해 20살이고요. 내년에도 20살입니다. ENFP, 검은색의 줄무늬. 보통 PD님이 주제 정해서 저도 모르게 주문하셔서 저는 촬영 당일날 냅다 갖다 주시는 거 즉석에서 부시고 있어요. 살짝 다릅니다. 저 예쁘죠? 큰손 형님들 저 많이 예뻐해주세요. 보여드릴까요? 사실 제가 핑크로 꾸미기를 좋아해서 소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걸로 예쁘게 ASMR 하고 싶었는데 찍고 있으면 답답하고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부셨어요. 근데 PD님이 너무 좋아하셔서 이런 컨셉으로 하게 됐어요. 댓글 조작은 본계정으로 합니다. 제 밥 챙겨 먹는 길에 먹방이랑 여러 장난감들을 소개해주는 컨텐츠를 쭉 할 것 같아요. 중간중간 다른 컨텐츠도 생각 중인데 어떤 걸 원하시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서 보고 싶은 장난감이나 컨텐츠 있으시면 댓글이나 DM으로 알려주세요. 저 자연입니다. 보는 사람 입장도 생각해줘라. PD는 세금 환불 받아라. 3시간 핑크프린세스, 분홍전사, 핑크전사, 큐찌 중에서 고민하다가 입에 잘 붙는 걸로 정했어요. 무효표 나왔을 겁니다. 저보다 구독자 많은 분들만 여기 출연할 수 있어요. 같이 장난감 부술 사람, 밥 먹을 사람 연락주세요. 제가 입었던 옷들이랑 부셔놓은 장난감들 경매로 팔아볼까 해요. 재미로 하는 거니까 금액은 1,000원부터 시작할게요. 2명입니다. 연초, 전담, 릴 다 펴요. 양주, 소주, 맥주, 막걸리, 와인 다 먹습니다. 3리터 정도? 제가 파는 옷이에요.
이 씨발, 이 씨발.
엄지 95kg요. 자취합니다. 강합니다. 돈 많이 주세요. 245? 아, 어떻게 절 왼쪽? 근데 맞는 건 안 돼요. 사랑합니다. 저 데이트하러 가요. 일주일 사귄 거 한 번 있어요. 그 아래는 연애로 안 쳐서.
일로 와봐.
디올립 쓰는데 다음에 What's in my pouch 그거 한번 찍어볼게요. 죄송합니다. 저 인생 역전하게 다른 영상도 보고 가세요.